병오년에 합이 들어오기 때문에 굉장히 좋다라고 보여지고요. 용기 내시고 그래도 이때까지 조금 처졌던 운기들도 이제는 다 이렇게 같이 모여드는 격이기 때문에 경술생 분들한테는 무조건 운기 들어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용기 내시고 하시는 일 잘 되라고 응원하겠습니다.
음.
안녕하세요. 하백신당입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오늘 저희 이제 오십칠 세가 되신 우리 개띠분들 올 한해 신년 운세 한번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네. 네네.
운세 알아보기에 앞서서 신점으로 바라봤을 때 이분들 지금 이 나이까지 어떤 초년과 중년의 길을 걸어오신 분들이 좀 많았을까요?
응. 아, 우리 이제 경술생 분들은, 어, 초년고생은 조금 많이 하셨어요. 어, 초년고생은 조금 많이 하셨는데, 그래도 우리 경술생 분들은 그나마 그래도 막 크게 막 다른 사람들에 비해서 오르락 내리락이 많이 없었, 없었을 거예요. 보편적으로. 어, 다 그렇다는 얘기는 아니에요.
음.
보편적으로 없었을 텐데, 이제 우리 경술생 분들이 이렇게 보면은 한 번 베팅을 하면 끝이 없어요. 어, 우리가 안 되는 일에 베팅을 계속하면 안 돼요.
음.
어, 근데 한 번 베팅을 하면 멈추지를 못해요.
음. 음.
어, 그것 때문에 초년 중년에 고생을 많이 하셨을 거예요.
네.
어, 그러다 보니까 내가 잃어버리는 게 뭐야? 나로 인해서, 나로 인해서 잃어버리는 게 있다라고 치면은, 물론 또 뭐 다른 사람으로 인해서 잃는 것도 있겠지만은, 우리 경술생 분들은 조금 나 자신을 조금 다독여야 되지 않을까, 좀 참아줘야 되는 거, 어, 참을성을 좀 길러야 되지 않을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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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러다 보니까 그게 안 되니까 베팅을 멈추지 못하니까 이게 초년에도 그렇고 중년에도 그렇고 뭔가를 이걸 멈추지 못해서, 어, 저질러버린 일들, 그리고 순간적인 이 감정을 누-, 누르지를 못해.
음. 음. 음.
어, 근데 우리 또 경술생 분들이 참 또 좋은 부분이 뭐냐면 되게 지혜로우세요.
아.
근데 이게 그러니까 분류가 이렇게 나눠져 있는 거예요. 어, 베팅을 멈추지 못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정말로 하나하나 안 따지는 것 같으면서도 잘 따져서, 어, 잘 따져서 이윤을 보신 분들도 많을 거예요.
음.
근데 우리 경술생 분들이 되게 이렇게 보면 지혜로우신 분들도 많지만 이렇게 되게 보면은 마음들이, 마음들이 굉장히 따뜻하세요.
음. 음.
어, 내가 받은 만큼 줄 줄도 알고, 어, 그리고 내가 나눌 줄도 알고, 어, 남을 이해하고 배려심도 크고, 어, 저는 경술생 분들 참 괜찮다고 보입니다.
음. 음.
음.
어, 그럼 제가 이분들 인생을 좀 바라봤을 때 이제 가장 힘들었던 시기를 꼽자면은 어느 나이대에 가장 많은 눈물을 흘렸다고 볼 수 있을까요?
삼, 사십 대가 제일 힘들지 않았을까요? 어, 삼십 대에서 사십 대는 내가 무언가를 다져, 다져가고, 어, 시작을 해야 되는 단계였기 때문에 우리 경술생 분들은 진짜 삼십 대가 제일 힘들었을 거고, 그 다음에 삼십 대보다는 사십 대가 조금 덜 힘들었었는데, 어, <laughs> 사십 대 후반에 뭔가를 한번 엎어지는 격이 되는 거예요.
음. 음. 네. 음. 음. 음.
어, 그래가지고 또 힘든 시기를 조금 또 몇 년을 보내다가 또 조금 쉬었을 거야.
음.
<laughs> 제가 봤을 때.
음.
어, 경술생 분들이 보편적으로 그런 분들이 많아요. 음.
음. 아, 그럼 선생님, 이분들 어떻게 보면은 인간관계 속에서도 좀 내가 정말 좋은 사람이라 생각되면은 정말 다 주시는 분들이 좀 많은 건가요?
그러니까 이게 정말 분류가 나눠지는데 다 주시는 분들은 그러니까 베팅을 내가 멈추지 못한다고 했잖아요.
음. 음.
베팅을, 베, 베팅을 멈추지 못해서 망하는 경우.
음.
근데 또 지혜로운 분들은 굉장히 그거를 지혜롭게 잘 해결을 해가지고 오히려 더, 더 많이 쌓아놓는 경우. 어, 이렇게 분류가 나눠지는데 보편적으로 경술생 분들은 보면은 마음이 여리다 보니까 주는 게 더 많죠.
음. 음.
어, 주는 게 더 많고, 아유, 그럴 수도 있지.
음. 아. 음. 음.
보통 사람들 같으면 우르르 화낼 일도, 아유, 그 사람 입장에서는 그럴 수도 있지. 어, 이렇게, 요렇게 넘어가시는 분들이 많죠.
음.
어.
음. 아, 좋습니다. 그러면 선생님, 이분들 이제 작년 한 해를 좀 돌아본다면은 이천이십오 년은 좀 어떤 한 해였을까요?
아유, 경술생 분들은 아마, 어, 작년에, 작년에 우리가 이제 뱀띠 해운년이잖아.
음.
그죠?
음.
어, 을사년에 우리 경술생 분들은 맥없이 많이 바빴다. 어, 이윤 없이 많이 바빴다.
음. 음.
여기저기. 어, 뭔지 모르게 우리가 꼭 뭔가를 하면은 뭐가 좀 생기는 것도 이거 좀 이래야 되는데 생기는 게 있으면 나가는 게 더 많고, 어, 좀 몸만 바쁘고 나한테 생기는 이윤이 별로 없었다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음. 음. 음.
음.
음. 아, 저도 어떻게 보면 좀 답답한 그런 시기였다 볼 수 있는 거네요. 풀리듯 안 풀리듯 뭐.
뭐, 그쵸. 그러, 어, 그렇죠. 우리 경술생 분들은 이렇게 보면은 바쁘기는 엄청 바빠요.
어. 음.
어, 뭘 해도 바빠.
음.
뭐 친구를 만나든 돈을 벌러 나가든 뭘 해도 바빠. 뭐 여행을 가든 어쨌든. 근데 생기는 게 별로 없어. 어, 뭐 가가지고 얻어온 이익도 별로 없어.
음. 음.
어, 그러니까 내가 바쁜 거에 비해서 그냥 몸만 바빴다.
음.
아, 몸만 바빴다.
음, 몸만 바빴다.
어.
아, 그러면 선생님, 이분들 이천이십육 년 또 새해가 밝았는데 이, 이 병오년에는 좀 어떤 운기들이 좀 기다리고 있을까요?
네. 병오년에는 우리 경술생 분들은 병오년, 말띠 해운년하고 개띠는 합이 들어있어요.
음. 어.
삼합이라는 게 들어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해운년이에요.
음. 음.
어, 내가 만약에 누구한테 돈을 빌려줘서 못 받는 게 있다라고 하면 받을 수 있는 운기가 들어와 있다는 얘기야.
음. 음.
어, 내가 나 조금 쉽게 설명할게요. 로또 당첨이에요.
음. 어, 진짜로?
예, 쉽게 설명할게요.
어. 음.
그런다고 진짜 로또가 당첨되는 게 아니라 어, 그 정도로 나한테 좋은 운기가 들어와 있다는 거야.
음.
자, 왜냐면은 일곱 수 전에 성주운이 들어와 있는 데다가 재수란 재수는 다 들어와 있어요.
음.
어, 성주운도 들어와 있지. 우리 경술생에 우리가 연, 연이랄까 연이잖아. 병원 연이잖아요.
네.
연운에서도 운기가 들어와 있지.
음.
또 자기가 띠잖아. 경술생 띠잖아. 그죠?
네.
어, 경술생에도 그 띠에도 운기가 들어와 있지.
음. 음.
그럼 얼마나 좋아. 삼합이 다 들어와 있잖아. 어, 세 개가 다 들어와 있으면은 뭐가 좋아요?
음.
내가 누구를 만나도 이득이고, 내가 예를 들어서 뭔가 손을 딱 대도 돈이 되고, 그죠?
음. 네. 음. 음.
어, 내가 그러니까 뭐예요? 사업하시는 분들 이때까지 어, 조금 조용했어.
음.
그랬으면 이제 문이 열릴 거고, 어, 장사하시는 분들, 아유, 왜 이렇게 답답했어?
음.
어느 날은 되고 어느 날은 안 되고, 뭐 되는 때는 아, 이 정도만 돼도 되겠다 싶은데 안 될 때는 아, 이거 접어야 되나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았을 거예요.
음.
근데 올해는 어, 병오년에는 그거마저도 좋아질 거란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음.
어, 아, 이제 안 접어도 되겠다. 어, 말하자면.
네.
그리고 뭔가를 내가 새로운 거를 하겠다고 하는 분들은 어, 망설이지 않으셔도 돼요. 아, 이렇게 경기가 없는데 해도 되나? 아, 이거 막, 들, 막 이런, 이런 분들 있을 거예요.
음.
생각 많이 하고 하셔도 됩니다. 음.
음. 아, 해도 된다.
네.
오, 좋은 운기네요, 그러면은.
맞습니다.
그럼 이분들 중에 정말 어떤 변화 변동을 준비하고 계셨던 분들은 올 한해 이런 새로운 도전을 해도 괜찮다.
어우, 그럼요.
어.
저는 경술생 분들이 병오년에는 무엇을 해도 괜찮지 않을까.
네. 음.
대신 우리가 항상 좋은 일에는 막아들어요. 그죠?
네.
어, 저는 경술생 분들 좋을 때, 이렇게 성주운도 들어오고 이렇게 좋을 때 내가 운을 받아서 상담이라는 거 통해서 운을 받아서 나는 그 운기를 다 찾아 먹기를 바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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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솔직하게. 어, 나쁠 때 와버리면은 그놈의 나쁜 거 어떻게 잡느라고 더 힘들어진단 말이에요.
음.
어, 그러니까 좋은 운기가 들어왔을 때 이렇게 성주운 아무 때나 들어오는 거 아니에요.
음. 음.
일곱 수 전에 들어오는 게 성주운입니다. 어, 옛날 같으면 남자한테만 들어왔지만 이제는 여자한테도 세월이 바뀌어서 어, 이렇게 들어오니까 이렇게 운이 좋을 때는 운을 받으면서 본인들한테 좋은 운기를 가득 가지고 내가 뭔가를 하더라도 그래야지만 운이 열리지.
음. 음. 음.
어, 좋은 운기 들어왔대. 어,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음.
자, 감이 굉장히 튼실하게 열렸어요.
네.
음, 나한테 운기가 좋아. 그러니까 그 감이 잘 열렸겠죠.
음.
근데 그 감나무 밑에 입을 딱 벌리고 누워있으면 감이 입안으로 쏙 떨어지면 다행인데, 그죠?
음.
썩어서, 예를 들어서 너무 익어서 맛있는 감이 내 눈이나 내 얼굴에 그냥 떨어지면은 그건 안 되잖아.
네. 음.
그죠?
그쵸.
상품 가치가 있을 때 따서 우리가 그거를 내놔야지만이 상품이 되는 거지.
음.
그죠? 어, 그래서 나는 경술생 분들한테는 모든 게 병오년에는 내가 원하는 모든 게 상품 가치가 있을 거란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음. 아, 어, 좋습니다. 그러면 선생님, 이분들에서 태어난 월생으로 바라본다면은 몇 월생분들이 운기가 좀 더 좋다고 볼 수 있을까요?
네. 우리 이제 경술생 분들이 사월생들이 참 좋고요.
음.
그리고 하, 우리 제 개띠분들이 정말 너무 웃긴 게 십일월, 십이월, 일월 정말 좋은 띠가 많아요.
음. 음.
좋은 생이 많아요.
네.
근데 제가 뽑는 거는 사월생이 제일 좋고, 어, 그 다음에 십일월, 십이월, 일월이에요.
음.
거꾸로 가는 거예요.
음.
보통 일월, 사월 이렇게 가야 되잖아. 수, 우리가 숫자로 세자면, 그죠?
음.
근데 좋은 달을 따지자면은 음력 사월생들이 첫 번째로 좋고, 음력 십일월, 십이월생들이 좋고, 그 다음에 일월생이 좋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네. 네. 음.
어, 그러니까 순서별로 제가 따지자면 그렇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음. 네. 음.
사월생들은 굉장히 좋겠습니다. 병오년에.
음.
난 내가 문서를 지라는 운이기 때문에 어, 사월생을 좀 어디서 만나야 되겠는데요.
네. 어, 사월생을 만나.
사월생 분들, 오, 굉장히 좋습니다.
네.
오, 그리고 또 사월생은 좀 몇 월생 분들이 좀 있을까요, 선생님?
어, 십일월, 십이월, 일월생이 있는데, 어, 물론 이분들이 경술생들은 내년에 문서를 잡으라는 운기가 들어와 있기 때문에 내년에는 뭔가를 잡아도 잡아야 되는 운기예요.
네. 네. 음.
어, 그렇기 때문에 저는 서-, 저기 뭐나 경술생분들 병오년에는 너무너무 너는, 저는 좋다고, 이 새해에, 어, 새해 운기 뭐 경술생분들이 다 받는 거 아닙니까 이거?
음. 아, 그 정도로.
어, <laughs> 나도 띠를 바꿔야 되나? <laughs> 맞습니다.
<laughs> 그 정도로 운기가 너무 좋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네요.
아.
좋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오늘 또 말씀해 주신 게 지금 이게 띠만 보고 이렇게 나이만 보고 말씀을 해주시는 거잖아요.
네네.
이게 개별적으로 일 대일로 와서 보는 거로 비교했을 때 대략 몇 퍼센트 정도 차이가 좀 클까요?
네네. 아, 제가 오십 대 오로 봐드릴게요.
아, 저 와, 이거는 말씀해 주신 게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어. 네, 이거는 보편적인 걸 얘기하는 거예요.
아, 직접 와야지 절반.
어, 정말로 제가 만약에 경술생이라면은 제 영상을 본다라고 하면은, 어, 저는, 아, 상담을 할 것 같아요.
음. 네. 음.
음, 맞습니다.
음, 아, 그 정도로 운기가 괜찮기 때문에.
어.
맞습니다.
우리가 좋을 때 뭔가를 잡아야 돼요.
네.
어, 그래서 저는 제 영상을 본다면 진짜 전 상담을 할 것 같습니다.
아, 좋습니다.
음.
그러면 선생님 마지막으로 이분들 위해서 한 말씀 더 해주시면서 마지막 인사 부탁드릴게요.
네, 우리 경술생분들 병오년에, 어, 합이 들어오기 때문에, 어, 저는 굉장히 좋다라고 보여지고요. 용기 내시고 그래도 이때까지 조금 처졌던 운기들도 이제는 다 이렇게 같이 모여드는 격이기 때문에 제가 좀 전에 사월생, 십일월, 십이월, 일월생 좋다고 말씀드렸는데 그 또 다른 또 뭐 나는 뭐, 뭐 이월생인데 뭐 삼월생인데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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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분들이 안 좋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음.
어, 그러니까 병오년에는 우리 경술생분들한테는 무조건 운기 들어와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용기 내시고 하시는 일 잘 되도록 응, 응원하겠습니다.
음, 좋습니다. 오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